민지는 자?
응, 지금 막 잠들었어.
근데 민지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?
최근에 크림을 바꿨더니 아토피가 많이 좋아졌어.
크림? 어떤 크림인데?
이거 닥터 아토지아 3A 크림인데 유해 성분이나 알레르기 성분 하나도 없고 순해서 신생아도 쓸 수 있고 아토피나 침독에도 좋대.
아, 정말? 아, 요즘 우리 소은이도 침독 때문에 걱정이었는데.
그러고 보니 소은이 요즘 잘 긁는다고 하지 않았어?
맞아, 엄청 긁더라고.
이 크림에 자주 방아풀이라는 무슨 가려움증을 완화시키는 특허 성분이 들어있다는데? 그래서 민감성 피부에 좋대.
우리 소은이 발라주면 좋겠다. 나도 하나 사볼까? 어, 되게 부드럽게 잘 발린다. 크림인데 흡수도 되게 잘 되고 보습감도 되게 좋은데? 응, 냄새도 하나도 안 나네.
인공향료나 인공색소가 첨가되어 있지 않아서 안심되더라고.
진짜? 나 피부 민감한 거 알지? 나한테도 좋겠다. 검색해볼까? 후기가 되게 좋다. 서울대학교 약학박사가 직접 개발한 거였네? 전성분이 그린 등급이고 임상 테스트도 다 통과한 제품. 나도 주문해야겠다. 얘 고맙다. 너 덕에 좋은 제품 알게 됐어.
소은이도 금방 좋아질 거야.
우리 소은이 피부도 빨리 좋아졌으면 좋겠다.